안녕하세요. 진수최입니다. 네, 국힘 새 대표님의 네, 새로운 인물께서 당선이 되셨습니다. 하지만 이분은 반탄이시라네요. 네, 이미 윤석열 전 대통령님은 탄핵이 되셨어요. 네, 역사적 사실입니다. 예. 이제는 그 근현대사 역사적 사실이 됐어요. 네. 그 좀 생산적인 거, 좀 그런 거를 목표로 하셔야 돼요. 네, 스마트하게 업무 잘 하시고 평소에도 공부 열심히 하시고 그 길로 가셔야 되는 거지. 네, 이미 탄핵이 되셨는데 뭘 하시려고 그러세요. 네, 뭐 서초지법 때려 부수고서 뭐 감옥 가실 거예요? 그런 거 아니잖아요. 네. 극우는 항상 위험한 거예요. 모든 세대, 모든 국가, 모든 지역, 극우는, 극우는 위험한 거예요. 네, 위험한 거고요. 어, 사람들을 잘 리드를 하셔야 돼요. 대표님께서 사람들을 잘 리드를 하셔야 돼요. 네, 좀 국가적 힘을 모으고 키우고 키울 수 있고 또 올바르게 성장하고 그런 거에 신경을 쓰셔야 되는 거지. 네, 뭐 지금 전두환도 죽은 지 오래이고, 네, 전두환도 죽은 지 오래이고, 네, 박정희 그 전 대통령님께서도 네, 어떻게 되셨는지 아시잖아요. 네. 그러니까 생산적인 거, 올바른 거, 그렇게 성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. 네. 이것도 포퓰리즘이에요. 반탄도 포퓰리즘이에요. 이것도. 네. 이게 그 성장이 불가능한 게 아니에요. 성장할 수 있어요. 레벨업 할 수 있다고요. 올바르게. 네, 그렇게 사람들을 리드해 주세요. 리드해 주시고, 이재명 대통령님 다 완벽한 건 아니죠. 이재명 대통령님. 네, 근데 저는 대체로 많이 찬성을 하고 있어요. 네, 이재명 대통령님 지금 위대해지고 있어요, 지금. 네, 대체로 찬성하고 있고요. 네, 좀 임대인 분들, 네, 임대인 분들 좀 배려 좀 해주시면은 좋겠고요. 네, 임대인 분들, 임대인 분들이 힘들어요. 지금 너무 봉사활동만 하고 있어요, 지금. 감사합니다. 진수최였습니다.